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어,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고 주는 똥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 다른 유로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 보고 있다. 예, 그런 분들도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네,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어, 한 달씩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다른 유로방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큰 부담이 없어요. 저는 뭐, 어, 거의 뭐 다른 유로방 들어가려면 일 년치를 내고 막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한 달뿐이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달 해보시고, 예, 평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잘 안, 잘 안 되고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예, 한 달 하고 나가시면 되는 거고요. 또 이렇게 막상 들어와서 해보니까, 어, 수익도 잘 나고, 예, 꾸준하게 수익이 잘 나고 잘 되더라. 그러면은, 어, 또 옆집형이 너무 좋다. 예, 그러면은 재가입을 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예, 우리 회원님들이 꾸준하게, 어, 또 재가입을 해주시는 우리 회원님들이 계세요. 예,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이렇게 또 어, 놀지 않고 꾸준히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어, 또 꼭 이렇게, 아, 한 달 동안, 어, 수익이 날 수 있도록, 예, 최선을 다 하니까요. 옆집형을 믿고, 어, 한번 가입을 한번 해보세요. 네, 옆집형은 종가배팅 기술자예요. 종가 배팅으로, 어, 우리 유로 회원님들을 이렇게 책임지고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 매매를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이 뭐 돌파 매매, 또 상따, 급등주, 장중에 또 이런 단타 이런 것들을 많이 해보셨을 텐데, 어, 그 수익 내는 게 아마 쉽지가 않을 거예요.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살아서 움직이는, 어, 그런, 어, 걸 때려 잡으려고 하니까 그 잡, 잡기가 힘들죠. 막 거래량 팍 터지고 그런데 쫓아 들어가서 그냥 내가 그걸 이겨보겠다고. 그게 과연 몇 번이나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런 걸 뭐 운 좋게 잡았다 그래도, 어, 그 다음 다음에는 또 손실이 날 수가 있, 있죠. 그러니까, 어, 그런 매매를 하는 것 자체가 이 확률이 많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어, 그런 매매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아주 위험천만한 거, 그 화끈하고 짜릿한 것만 좋아한다라는 거예요. 그 그럴수록 어때? 몸에 안 좋죠. 달고 맛있는 거는 어때요? 몸에 안 좋단 말이에요. 쓴 거는 몸에 좋은데 항상 여러분들은 달고 맛있는 것만 이렇게 어, 원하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어, 내가 처음에는 막 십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먹었다 그래서 좋아가지고 입이 찢어졌는데 그 다음날, 다음날 어떻게 돼요? 계속 손실 보게 되면은 내가 먹은 거에 두 배, 세 배 토해내는 거예요. 그, 그게 바로 급등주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옆집형하고 같이 이렇게 종가 베팅을 하면은 초보자분들이 하기에 종가 베팅이 좋단 말이에요. 다른 매매는 이, 어, 어려움이 많아요. 그런 것들은 좀 뭐 타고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한테 그냥 하라, 하라고 두는 거지, 일반 사람들은 그런 매매를, 어, 해서는 안 된다. 옆집형이 지금 우리 유로 회원님들한테, 어, 하루에 두 종목씩 이렇게 세 시쯤에 드리고 있는데요. 예, 그 또 다음날 아침 아홉 시에 수익이 나면 바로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그 주식을 갖고 있는 건 얼마 되지 않는다, 시간이. 예, 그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그것입니다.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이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것이 중요하지, 내가 오늘 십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크게 먹었다고 자랑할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거 소용없어요. 하루 그냥 특정한 날 크게 내가 먹었다 그래서 그게, 그게 지켜질 것 같아요. 주식을 한 번 하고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주식은 매일매일 계속 한단 말이에요. 끊임없이 계속 하는데 내가 끊임없이 계속 수익을 내야 된단 말이에요. 오늘 하루 당장 크게 먹었다고 자랑할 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옆집형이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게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 안전한 주식을 해야 된다는 거. 안전하게. 내가 오, 당장 샀을 때 올라가지 않더라도 이, 삼 일 후에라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걸 지금 우리 회원님들한테 드리고 있다고요. 그 내가 샀을, 사도 당장 오늘 안 올라간다 그래도 그렇게 불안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이, 삼 일 후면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매일매일 수익이 단 일 퍼센트라도 꾸준하게, 어, 수익이 발생을 했을 때 내가 한 달 동안 이렇게 해가지고 목돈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뭐 다른 유로방에서 뭘 배웠든 뭘 어떻게 했든 전혀 관심 없습니다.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 행동하시면은 다, 어, 한 달 동안 목돈을 이렇게 챙겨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원금 회복 확실하게 시켜드리겠습니다. 수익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벽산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벽산 보면은 지금, 음, 이렇게 상승을 좀, 어, 여기서 상승을 좀 했죠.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런 식으로 갔다가 상승을 탁 하면서 뭔가 이 물꼬를 탁 튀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러고 나서 이 바람개비가 나오고 또, 어, 상승이 나오고, 예, 보면은 어때요? 떨어지지 않아. 밑으로 떨어지지 않으면서 옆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좋은 일이죠. 이 또 주봉으로 보면은 어떻습니까? 네, 주봉상 아주 모습이 좋아요. 이렇게 또 요, 이렇게 십 주선까지도 내려와 줬다는 거, 요까지 내려와 줬다라는 게 좋은 거예요. 요까지 내려와 줬다가 다시 상승으로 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모습이 좋지 않습니까? 네, 어, 월봉으로 봤을 때도 어때요? 이 좋죠? 이 상승, 조정, 상승 이런 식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앞으로 좀, 어, 어느 정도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나, 예, 이런 생각이 들고요. 엘지 디스플레이. 네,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지금 이렇게 가다가 또 주저앉다가 상승했다가 주저앉다. 이 모습만 보면은 뭔 생각이 드나요? 요즘 가만 그냥 봐도 밑에서 이렇게 상승하잖아. 밑에서 상승하고 있잖아. 그죠? 여기서 보세요. 그러면 이 상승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당연히 이런 종목들은 큰 악재가 없는 이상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큰 하락이 나왔죠. 큰 하락이 나오면서 이런 뭐 십 주선, 이십 주선 이런 것들을 이탈을 하면서 이렇게, 어, 갔는데 여기서 다시 돌파가 나오고 있어요. 요 돌파는 뭐예요? 요거는 이제 큰 하락이 나왔으니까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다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네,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이런 거는 이제, 어, 높은 구사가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다는 거, 높은 구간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는데, 어, 이게 지금 요 마디마디에 눌린 자국, 여기서 한번 눌리고 또 여기서 눌렸단 말이에요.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눌렸을 경우에 지금 이렇게 파동이 일 파, 이 파 이런 식으로 가다가 여기서 삼 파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삼 파가 나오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이거는 꼬꾸라질 수 있다. 그리고 요런 분기점, 요런, 요런 지점이 굉장히, 어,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상승으로 갈 수도 있고 하락으로 갈 수도 있다. 그, 그 갈래길에 놓여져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어, 될 수 있으면은, 어, 우상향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어, 아미노로직스, 네, 요거는 이제 큰 하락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고 나서 이렇게 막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면서, 어, 여기 좀 안 좋은 거는 요 이십일선을 좀 이탈했다는 거, 그게 조금 안 좋네요. 그죠? 그러고 나서 여기 요 부분에서 이 지지라인을 만들고 있죠. 요 부분에서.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도 물론 지지라인을 만들었지만은 여기서 버티지 못했어요. 그죠? 버티지 못하고 뭔가 일이 잘못된 거죠. 여기서, 어, 될 수 있으면은 요 부분에서, 어, 올리려고 했는데 여의치 않은 거죠. 뭔가 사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러고 나서 이탈을 하고 나서 여기서 이제 두 번째 계단, 계단을 만들고 있어요. 여기서. 가만히 보면은 요런 식으로 요렇게 또 요렇게 이렇게 계단을 만들고 있죠. 계단 형식으로, 어, 만들고 있다. 그리고, 어, 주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오, 오주선을 이탈했잖아요. 오주선을 이탈했잖아요. 요 오주선을, 어, 끌어올리지 못하면은 이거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끄-, 양봉으로 끌어올리지 못하면은 더 빠질 수밖에 없겠죠, 이게. 그러면 요렇게 더 빠질 수도 있겠다. 이 십 주선 있는 데까지도 안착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월봉상 보니까 양봉 그리고 음봉, 그러면은 이 유월 달은 아, 조정을 받는 달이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한화생명, 네, 한화생명 보시면은 이제, 어, 여기서 큰 상승이 한번 터졌어요. 그죠? 여기서 큰 상승이 터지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줄줄줄 새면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네, 이제 이십일선 여기 부분을 좀 이, 이탈을 했어요. 살짝 이탈을 했는데, 여기서 얘가 양봉으로 좀 올라오려고 애를 좀 쓰고 있는 이런 모습이죠. 그러면 이제 주봉으로 좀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보니까 이제 여기서 양, 음, 양, 양, 음, 양이고 지금 살짝 조정을 좀 받은 단계로만 보이죠. 근데 너무 조정이 좀 깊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요 조정이 어, 밑, 밑에 위로 이렇게 끌어올릴, 끌어올리기만 하면은 이거는 살아나겠죠. 살아났는데 아직 어, 완벽하게 끌어올리지는 않은 상태고, 그러면 또 이제 월봉상 보면은, 어, 그대로 이 오월선을 하나도 이탈 안 했어. 그죠? 오월선을 하나도 이탈 안 한 상태에서 조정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어, 이 오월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탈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뭐 양봉, 음봉, 또 양봉이 생길 수도 있잖아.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게 음봉이 또 양봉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어, 섣불리 판단을 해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팬오션. 네, 요거는 이제 요 보시면은 계속해서 하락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요 보세요. 이십일선 이탈했죠. 이십일선에 얻어맞고 떨어지고, 그러고서 육십일선, 육십일선도 또 이탈했어. 요 이탈한 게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일단, 어, 주봉상 봤을 때 여기서 굉장히 높이 올라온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요, 여기서부터죠. 여기서부터 옆으로 가다가 얘가, 어, 요 부분을 뚫었죠. 여기서 뚫어주면서 돌파가 된 거죠. 요 돌파가 되고 또 여기를 또 뚫었어. 그리고 또 돌파가 나오면서 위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어, 이제는 여기서 큰 상승이 나왔어. 큰 상승이 나왔다. 그리고 또 여기서도 큰 상승이 나왔다. 어, 근데 이, 이 정도의 상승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게 고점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이 있다 그랬는데, 그거는 이제 방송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또 드리진 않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어때요? 거의 고점을 찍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어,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좀 커 보인다라는 거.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그럼 이제 월봉을 보자고.
네, 월봉 보면 아직 오월선 이탈 안 했어. 오월선 이탈 안 했는데 여기서 얘가 이탈을 하면은 어떻게 돼? 여기서 이렇게 오월선 이탈하면 어떻게 돼? 그 다음부터는 쭉쭉쭉 빠질 가능성이 높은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좀 해야 되는 단계에 놓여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어, 오월선을 이탈 안 했기 때문에 살아는 있는데 오월선을 이탈하면 그때부터는 쭉쭉쭉 빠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이수웹지수, 이수웹지수 보면은 그동안 어, 계속 크, 계속 하락을 보이고 있었어요. 그죠? 계속해서 하락을 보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빨갛고 큰 놈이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지금까지 요 보면은 어, 이렇게 큰 등치가 큰 애가 있었나요? 없죠. 음봉이 조금 크긴 한데 어, 이렇게 갑자기 혜성처럼 어떤 큰 애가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근데 거래량은 그렇게 만족할 만큼 큰 거래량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어때요? 전고점을 돌파했죠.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또 이 주봉상도 이 밑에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지지라인을 받쳐주면서 어때요? 십 주선, 오 주선 요렇게 있는 것들을 어 조금만 더 노력하면 먹어치우겠죠. 그러면 다음 주에 요렇게만 해주면은 이 오 주선, 십 주선을 먹어치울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 월봉상 어떻게 되겠습니까? 양음양, 그리고 양봉이 아직 작아. 양봉이 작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조금 더 자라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에이프로젠 KIC 요 종목 참 요주의 <laughs> 종목이죠, 요거. 네, 이런 종목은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거는 이제 뭐 사신 분들이나 물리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은 제, 어, 새로 이렇게 들어가지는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이 종목, 어, 그 미상한 전환사채 이런 거, 씨비 발행, 추가 상장 이런 것들이 어, 아주 전문적인 회사다라고 보시면 모든 돈을 다 사채로 끌어다 쓰는 회사인데, 아, 이, 이렇게 미상한 전환사채를 계속해서 끌어다가 쓰면은 어떻게 되나요? 주가가, 어, 이렇게 상승할 때마다 추가 상장을 해버리기 때문에 이것들이, 어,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가가 올라가면 바로 십이 발행을 해버리기 때문에 추가 상장이 되면서 주가는 하락을 해버린다. 이렇게. 이 주식이 다 달래 이렇게 되는 게 이유가 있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보세요. 이렇게 주가가 올라오면은 추가 상장을 하니까 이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다 올라가면 떨어지게 돼 있어. 올라가면 떨어, 올라가면 떨어진다. 올라가면 떨어진다. 네, 이건 뭐, 어, 에이프로젠 상장에 대한 그런 호재가 있지만, 요런, 어, 회사를 굳이 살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안정적인 회사를 사야겠죠, 아무래도. 근데 일단 살펴보자고요. 일단 지금의 흐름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이게 지금 상승과 그리고 조정, 조정을 받으면서 또 박스권으로 끌고 가는 모습, 네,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서 다시 또 우상향할 가능성도 충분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네, 이 주봉상에서도 지금, 어, 다시, 어, 육십 주선까지 올라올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월봉으로 봤을 때, 어, 여, 여기서는 이제 아직 미약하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이 이십월선